오늘도 돌아온 파덕이의 신작 게임 소개 시간! 이번 영상은 출시 이 주 미만의 게임들만을 모아왔습니다. 재밌는 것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이 주 사이에 출시한 게임들만 소개를 해도 충분할 것 같더라고요. 최대한 장르별로 정리할 수 있도록 노력했으니 모두가 재밌는 게임을 찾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인트로 짧게는 국룰이죠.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구독과 좋아요는 덤으로. 팔 위 베이스볼 듀얼 투. 일반적인 야구 게임과는 다르게 야구와 카드 게임을 결합한 베이스볼 듀얼 투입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직접 투수와 타자라는 게 아닌 카드의 코스트 대결을 하게 되는 게임으로 심리전을 기반으로 한 티씨지 게임이라고 하는 게 훨씬 더 적합할 듯 보입니다. 방식은 아주 간단합니다. 한 판당 투타 한 번씩 일 이닝만을 하게 되고 카드를 수집해서 공격 다섯 장에 수비 다섯 장을 배치해 상대방과의 야구 대결을 펼치게 되는 거죠. 각 카드마다는 왼쪽 상단에 코스트가 있고 일 루타, 이 루타 등의 효과가 있어 매턴 차오르는 코스트를 소모해 상대방과 카드를 한 장씩 내며 배틀을 하면 되는 겁니다. 코스트가 높은 카드의 효과만이 발동되기 때문에 적절한 심리전을 통해 상대방의 패를 예상하며 진행을 해야 하고요. 강화를 하면서 능력치를 올릴 수도 있어 성장의 맛을 느낄 수도 있으며 아직은 카드의 수가 많지 않지만 꾸준히 업데이트가 되어 밸런스만 잘 잡힌다면 괜찮은 야구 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베이스볼 듀얼 투, 타이밍을 맞춰 플레이하는 게 아닌 전략적인 야구 게임을 해보고 싶으시다면 플레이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칠 위 프렌즈레이싱 듀오. 굉장히 유명한 아이피죠. 카카오 프렌즈가 등장하는 레이싱 게임 프렌즈레이싱 듀오입니다. 기존에도 프렌즈 레이싱이라는 게임은 있었는데 듀얼 태그 방식을 강조해서 광고를 엄청나게 하더라고요. 다만 그 느낌은 순위만 봐도 알 수 있듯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우선 게임을 간단히 먼저 설명하자면 레이싱을 기반으로 솔로 매치와 팀 매치까지 두 가지의 모드가 있습니다. 카트라이더와 비교하자면 스피드전과 아이템전의 개념이 없이 두 가지가 합쳐진 방식 하나의 모드밖에 존재하지 않고요. 때문에 아이템을 획득해 순위 경쟁을 하고 부스터를 모으고 사용하는 방식 모두가 결합되어 있는 겁니다. 다만 뭐라고 해야 할까요? 그 조작감도 그다지 좋지 않고 카트라이더의 가장 큰 재미가 숏 드리프트, 최적화 드리프트 등 여러가지를 잘 조합해서 레이싱을 펼치는 거라면 이건 드리프트의 종류가 딱히 없습니다. 때문에 박진감이 떨어지고 난이도가 너무 쉬운 느낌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카트의 수집은 설계도를 얻어 제작하고 부품을 모아 강화를 하는 방식인데 이건 뭐 나름 수집의 맛을 느낄 수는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코어 게이머들이라면 굳이 카러플을 두고 이 게임을 할 필요가 있나 싶은 느낌이네요. 다만 카트라이더가 너무 어렵고 난 조금 더 간편한 게임을 즐기고 싶으시다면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건 나쁘지 않을 듯 보입니다. 프렌즈레이싱 듀오, 귀여운 레이싱 게임을 즐기고 싶으시다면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육 위 천사와 악마. 게임페인 개발자가 만든 일 대일 실시간 대전 게임 천사와 악마입니다. 상대방을 이겨야 하기 때문에 나름의 전략이 필요한데 이 느낌을 아주 잘 살렸습니다. 전략 디펜스 게임이라고 해야 할까요? 게임을 시작하면 적들이 몰려오고 하단에 코스트를 소모해 적절한 위치에 스킬을 사용하며 적들을 잡아내는 게 목표로 뿌요뿌요를 할 때처럼 적을 죽일 때마다 상대방의 맵에 적들이 소환되며 한 번에 많은 적을 잡아내면 더 강한 몬스터가 소환되는 방식인 거죠. 이 방식 때문에 전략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겁니다. 카드를 수집해 덱을 꾸리고 조각을 모아 강화를 하며 성장하는 걸 기본 바탕으로 전사, 화염, 얼음, 빛, 무투가까지 총 다섯 속성이 존재합니다. 이걸 잘 조합해서 플레이를 하게 되며 꼭 같은 속성이 아니어도 여러 속성을 섞어서 조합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나만의 덱을 꾸리는 재미가 아주 괜찮더라고요. 또한 무투가는 스킬 사용의 느낌보다는 콤보를 이용해 공격을 하는 것처럼 각 속성마다의 공격 방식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다채로운 전투를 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신선한 느낌이었습니다. 랭킹 점수를 올리며 다른 사람과 대결하는 게 주 컨텐츠이지만 점점 어려워지는 컴퓨터와 대결을 하며 보상을 얻을 수도 있으니 카드의 수집과 강화를 통한 배틀게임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천사와 악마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위 아이 엠 아처. 위태로운 세상에서 사악한 세력을 무찌르는 로그라이크 탄막 슈팅 게임 아이 엠 아처입니다. 굉장히 익숙한 장르이죠. 제가 좋아하는 장르이기도 하고요. 게임 방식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챕터로 이루어진 스테이지로 오르며 레벨업을 하고 레벨이 오를 때마다 세 개의 스킬 중 하나를 배우며 층을 오르는 게임으로 십 층마다 보스가 등장하며 한 챕터를 모두 클리어하지 못하고 죽게 되면 다시 일 스테이지부터 시작을 해야 하는 거고요. 성장을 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골드를 소모해 랜덤한 능력치를 올려줄 수도 있고 뽑기 혹은 드랍된 장비 획득을 통해 수집과 강화를 해줄 수도 있으며 전투 중 얻게 되는 강화 도구와 영웅 조각으로 캐릭터의 레벨을 올려줄 수도 있어 충분히 성장의 맛을 느끼기에 괜찮은 게임입니다. 챕터를 올라갈수록 장비의 중요성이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약했던 캐릭터를 키워 맵을 한방에 쓸어담는 쾌감을 느끼는 것도 재미를 붙이기에 좋은 점으로 작용할 듯 보입니다. 오프라인 보상도 있어 게임을 하지 않을 때에도 재화를 획득할 수 있는 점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게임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는 로그라이크 탄막 슈팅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아이 엠 아처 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사 위 가디언 스피릿 TD. 정말 열심히 게임을 만드는 게임피플 개발자분들의 신작 디펜스 게임 가디언 스피릿 티디입니다. 인디게임이기 때문에 퀄리티가 그리 좋지 않지만 전반적으로 게임을 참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더라고요. 굉장히 정석적인 타워 디펜스 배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등급부터 시작되는 유닛들을 합성해서 강화를 하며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방식의 게임으로 밸런스도 잘 되어 있고 무엇보다도 과금 모델이 굉장히 혜자스러워서 얼른 영상에 넣어보게 되었습니다. 타워 획득과 성장을 바탕으로 게임을 하게 되기 때문에 과금을 통해서 구매를 할 수도 있지만 스테이지를 진행하다 보면 뽑기권을 하나씩 주기도 하고 등급이 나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부담이 없는 건 아주 큰 장점으로 느껴졌습니다. 성장을 할 때에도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얻는 재화를 이용해 레벨업과 랭크업을 모두 해줄 수 있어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 또한 스테이지를 올라갈수록 당연히 점점 어려워지는데 꾸준한 플레이와 성장을 통해서 극복해나가는 재미도 아주 괜찮았습니다. 현재는 총 백 개의 스테이지가 준비되어 있고 오프라인 보상도 있기 때문에 천천히 즐기기에도 좋은 게임입니다. 전략적인 배치와 합성, 그리고 스킬을 사용하며 몰려오는 적들을 막고 싶으시다면 가디언 스피릿 티디 시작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삼 위 회귀소녀. 귀여운 소녀들과 함께하는 방치형 게임 회귀소녀입니다. 제가 환생 시스템, 그 중에서도 환생 시에 장비가 초기화되는 게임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데 그 재미가 단점을 커버하는 게임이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방치를 통한 등반을 기본으로 성장과 조합 환생을 통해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 관리를 해줘야 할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장비를 구입하며 더 높은 레벨을 모으는 게 성장의 기본으로 각 캐릭터마다의 속성이 존재하고 공격 방식에 따라 착용하는 방어구의 효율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모든 걸 신경 쓰며 장비를 모아줘야 한다는 점, 그리고 환생을 통해 얻은 영혼석을 소모해 각 직업의 능력치를 영구적으로 올려주며 성장을 해야 하는 거죠.
더불어 스킬 강화와 펫 시스템까지 있어 이 모든 것들을 복합적으로 관리해줘야 하기 때문에 성장의 재미가 아주 괜찮은 편입니다. 또한 과금이 아닌 스테이지 등반을 통해 캐릭터의 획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과금에 대한 걱정을 조금 줄일 수도 있고, 오프라인 보상도 있어 플레이를 하지 않을 때에도 꾸준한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성장이 크게 어렵지 않다는 것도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무작정 방치하는 게임보다는 관리를 하며 플레이하는 걸 좋아하신다면 회귀소녀 시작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위 Rivengard. 머리를 쓰며 즐기는 턴제 전략 RPG Rivengard입니다. 매 턴마다의 스킬 사용과 공격이 스테이지 클리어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자동 기능이 전혀 지원되지 않는다는 게 오히려 장점이 되어버린 게임이죠. 방식은 간단합니다. 수집과 성장을 기본으로 하는 익숙한 방식이지만 지형지물들을 잘 이용하고 스킬을 사용하는 타이밍을 고려하며 플레이를 해야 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가장 빨리 끝낼 수 있을까를 끊임없이 고민하며 진행을 하게 되실 겁니다. 뭐 예를 들어 덤불 타일 위에서는 피격 데미지가 늘어나고 상대보다 높은 위치에서 공격을 하게 되면 데미지를 더 줄 수 있는 것부터 각 영웅마다 회복, 마법, 소환 등의 스킬을 잘 사용해야 하니까 말이죠. 플레이를 하다 보면 다이아나 뽑기권을 하나씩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과금이 그리 필요한 게임은 아닙니다. 그리고 성장을 할 때에는 플레이를 통해 이렇게 상단의 장비와 하단의 장신구를 맞춰주며 승급을 하거나 조각을 모아 플레이를 할 수 있는데 이것 또한 과금이 강제되지 않는 구조이고요. 머리를 쓰면서 하기에 아주 괜찮은 게임입니다. 턴제 방식과 전략성이 중요한 RPG 게임을 찾으신다면 Rivengard 시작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일 위 쿠키런 킹덤. 이미 너무 유명한가 싶어서 이걸 넣을까 말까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래도 신작 게임이니까 잠깐 소개하고 넘어가도 괜찮겠죠? 쿠키런의 아이피를 사용했다는 걸 제외하면 게임의 겉모습은 일반적인 수집형 알피지의 틀을 따르고 있습니다. 뽑기를 통해 쿠키를 모으고 레벨을 올려주고 스킬을 강화하며 나만의 덱을 꾸리는 것, 이게 기본이 되는 거죠. 게임이 출시하기 전에 가장 걱정스러웠던 부분이 각 쿠키마다 성우들을 섭외해 모든 대사에 보이스를 입혔기 때문에 그만큼 돈을 뽑으려고 하지 않을까라는 부분이었습니다. 가챠 시스템이 있는 게임이라면 충분히 돈을 바라보고 창렬한 비엠을 선보일 수도 있으니까 말이죠. 물론 그 때문인지 패키지의 개수가 정말 많습니다. 사소한 건 모두를 패키지화해서 최대한 수익을 올리려는 모습이 보이는 느낌이에요. 하지만 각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백 다이아씩을 준다던가 별을 모으면 수백 개를 주는 등 무소과금들도 진행에 불편함을 느끼지 않도록 신경 쓴 모습이 확실히 보이긴 했습니다. 또한 이번 쿠키런 킹덤의 특징은 스테이지를 밀고 나가며 적을 잡는 기본적인 틀 안에서 이전 쿠키런처럼 맵을 달리며 동전을 수집하는 미니게임도 섞여있고 건물을 짓고 강화하며 재화를 얻을 수 있는 에스엔지 요소를 끼얹어 놓았습니다. 특히 이 비율이 굉장히 설계가 잘 된 느낌인데 모험 에스엔지 모험 에스엔지 이 사이클로 진행을 하다가 스태미너가 모자라면 건물들을 강화하며 왕국을 키운다는 방식이 꾸준한 성장을 할 수 있다는 느낌을 강하게 풍기곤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쿠키런 킹덤은 타겟층을 정확히 파악하고 만들어낸 좋은 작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단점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게임을 빡세게 즐기실 분들께는 손이 좀 많이 간다는 게 있겠지만 그냥 마음을 편히 가지고 한다면 정말 오래 즐길만한 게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쿠키런 킹덤, 기대를 정말 많이 했던 게임인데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게 뽑힌 것 같으니 아직 해보지 않으셨다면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